오, 어두워진다, 어두워진다.
<laughs> 여기서 하룻밤 묵어야 돼.
음, 여기, 여기 안에는 일단 밝긴 해.
아니, 시간이, 근데 시간이 너무 안 가. 좀 가면 버틸만 한데.
문 닫아놔야
저 이 층으로, 이 층으로 올라올래?
이 층?
이 층은 이게 문이, 문이 두 단계잖아. 여기, 아, 여기 문이 없구나.
<laughs> 아. 여기 여기 뒤주, 뒤주.
그래도 여긴 밝잖아.
<laughs>
<laughs> 근데, 근데 일단 여기로, 여기로 애들이 오- 오면 여긴 뷔페야, 얘들아, 일단.
아 이거 이거 창문에 있으니까 창문 보인다 이거.
<laughs>
창 창문으로.
일단 여기가 안전한 것 같긴 한데, 여기가 뷔페긴 해요, 지금.
<laughs> 아 근데 쏘면 되잖아 니가.
아, 내가 쏘라고? 오케이. 근데 이거 일단 조작감이 개병신이라서.
어 내가 쏘면 돼.
오,
오!
뭐 뭐야 뭐야?
오, 나, 어, 어.
홀리 쉣.
뭔 소리고.
야, 일단 문 열리면 바로 그냥 갈길게. 어, 나만 믿어, 얘들아.
<laughs>
나 여기 직각으로 보고 있거든, 지금.
어 그래, 그래.
야, 야, 나, 이거 지금 문 피킹하고 있어, 지금.
어, 발소리 이거 우리 아니잖아.
오, 어이구, 어이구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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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나 지금 문 피킹하고 있다, 얘들아.
<laughs>
오면, 오면 나 쏠게. 어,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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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!
어 어 어 어 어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아, 장전이 안 돼, 장전이 안 돼.
어 나와, 나와. 야 개많아, 야 개많아.
총 떨궜어, 총 떨궜어, 총 떨궜어.
야 개많아.
어,
야, 문 닫아, 문 닫아.
야, 하나 더 왔어, 하나 더 왔어, 하나 더 왔어.
야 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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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.
아,
야 이거 야 뭐 아무것도 못해.
나이스,
오, 나이스.
어.
나이스. 오, 오, 기억 안 나.
어, 하나 도망간다.
문, 문 부서졌냐, 이거? 문 어디 갔어, 이거? 아니, 문이 개약한데.
아, 씨, 아, 이제 내가 말했지, 이거 뷔, 뷔페라고, 이거.
야, 이게, 이거 유리문이나 부서지나 보다. 그 철문은 안 열리고 유리문
이거
이거, 이거
부서지는 것 같아.
뷔페라고, 씨발.
밖에 밖에 문을 닫아야 되나?
야, 그럼
이거
밖에 문이 없어.
아래층 갈래?
애슐리라고.
아래층 갈래?
아래층 갈래? 빠르게?
아, 아래층 가자, 아래층 가자.
어 그래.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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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아 나 아래 문 열려 있을걸? 어 아.
뭐야, 문 어디 갔어?
어어어.
야, 야, 얘 문, 문 뚫고 들어왔는데?
뭔 소리야?
아, 문을 다 뚫었나 보네.
아 문을 부셨나 보네.
아,
다시 이 층 가, 다시 이 층 가, 다시 이 층 가.
아이씨.
아, 쾅쾅하다는 소리가 이거구나.
<laughs> 도망가.
아, 쾅쾅한 소리가 저걸 부순 건가 보네.
아. 야, 그럼 저걸 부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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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 부수러 온 거야?
그렇, 그렇, 어, 그렇네.
아니, 미친.
몇 시야?
일단 나 총알 한 발, 나 지금 총알 한 발이거든.
이, 이제 기껏해야 지금.
야, 야, 그럼 그렇게 되면 차 안이 존나 안전한 거네. 야, 이거 차 재평가 됐는데, 이거?
<laughs>
플레어건 한 발밖에 못 쏘네.
어, 맞아.
아까 한 마리 잡았어, 두 번째.
민준아, 이거, 민준아, 이거 쏴볼래?
아니, 아니.
온다, 온다, 온다.
오, 소리 지른다.
어, 어, 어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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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, 죽어.
어 어.
나이스, 나이스.
근데 야, 이제 총알이 없어.
예?
우리 죽어야 돼 이제?
<laughs> 총알이 없어, 얘들아.
우리 죽어야 돼?
어, 죽어야 돼, 이제. 이제, 이제 뷔페야, 얘들아.
<laughs> 야, 우리,
아니, 아니, 빠르게 내려가서 그 차를 타든지.
<laughs>
빠르게 내려가서 그 차를 탈래?
그러니까 차, 차 어디 있었어, 차. 차 어디, 그러니까 차 어디 있었냐고.
차 한 대 있었잖아.
어딘지 기억이 안 나는데?
왔다, 왔다, 왔다! 온 거 아니야?
오.
왔다! 얘들아, 행복했어.
아, 웃겠어.
어, 왔다.
어이구.
왔다.
야, 채우야, 일단 쟤네 둘 공격하면 우리는 그대로 나가는 거야.
어이구.
어!
그대로 나와.
어!
그대로 나와, 채우야. 그대로 나와. 그대로 채우야, 그대로 나와. 그대로 나와, 채우야.
와, 야, 개구리, 개구리야, 개구리야, 개구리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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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야, 야, 너한테 달려간다, 너한테 달려간다, 너한테 달려간다.
아, 잡아야 죽었어.
야, 이 자식아, 야, 이 자식아, 야, 이 자식아.
아, 죽었어. 어, 아니, 안 죽었어.
오!
차를 타.
안 돼, 안 돼.
차를 타. 차를 타, 민준아.
야, 야.
민준아, 차를 타.
차가 안 보여.
민준아, 미안. 왜 앞에 있을 거야?
차가 안 보여.
너, 너, 너 숨전등 어디 갔어? 아니, 집 안으로 들어가자. 집 안으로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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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준아, 들어와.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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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너네 어디야? 너 어디 집이야?
닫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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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닫아. 아, 잠깐, 닫아, 닫아, 닫아야 돼. 닫아야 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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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숨어, 숨어.
아, 나,
컨트롤, 컨트롤, 컨트롤.
야, 문 열어!
아, 컨트롤.
문 열어!
얘들아, 씨발, 닫으라고. 닫으라고, 씨발. 아, 일단 숨어, 일단 숨어. 오.
아니 근데 나 지금 한 대 맞았는데 이거 감염된 거 아님?
나도 맞았어. 아, 다 맞았어, 우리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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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맞았는데?
다 맞았어.
이거 다 감염된 거 아니야?
이거 주사 맞아볼래, 이거?
너, 너 해봐.
너가 맞아봐.
아, 내가 해보라고?
아이씨 어디 갔어?
오케이, 오케이.
어.
이끄, 이, 이끄!
<laughs> 이거
어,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데?
<laughs> 어, 뭐야?
<laughs> 진짜 수준.
뭐야? 아, 버렸잖아.
감염도는 어떻게 알지?
백신 버렸잖아.
얘들아, 살아있니?
얘네는
아이, 어, 어, 살아있니, 너?
채우 어디 있어? 우리 채우 어디 있어? <laughs>
나, 나, 나도 지- 아까 집 안으로 들어왔거든? 근데
아.
어.
얘가 문을 못 열어. 지금 내 바로 옆에 있는데
어.
어.
돌아다녀 계속. 오, 씨. 헐, 벽을, 오.
이거 인벤토리는 뭐, 키가 뭐지?
인벤토리가 있었어?
아니, 나 아까 총알을 먹었는데 구 밀리미터 총알 먹었다고 떴는데 인벤토리, 아, 장전인가?
그냥 장전 아니야? 어.
아, 그 맵, 맵 누르면 암호 이거 아니야?
어디?
밑에. 오른쪽, 오른쪽 밑에.
아, 이거. 아, 그렇네.
어, 구 밀리미터 십오 있네.
어, 구 밀리미터, 구 밀리미터 씹었다.
구 밀리미터. 근데 그 구 밀리미터가 아닌 것 같아.
오, 뭐야. 뭐야, 민준이 나왔어? 민준이 어디 갔어?
몰라.
예? 어? 뭔 소리야? <laughs> 누구 죽는 소리 나는데? 오, 야, 야, 뒤에! 채우야, 뒤에! 채우야, 뒤에! 뒤에 봐봐, 이거 손!
<laughs>
<laughs>
설마 이거 민준이야?
아니 아니. 나 도망갔는데.
아하하.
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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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안 돼. 야, 미친놈아, 야, 미친놈아, 먹지 마, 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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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먹지 마. 야, 미친놈아.
안 돼.
저 제어 아님?
가만히 있는데.
제호야? 제호가 조용하긴 해 지금.
저거 아, 제어 몬스터 같은데 저거.
아, 뭐야. 어.
아, 나 지금 감염돼서 막 뿔 나왔어, 뒤에.
오, 씨발. 안 돼.
아니, 이거 다음에 대체 어떻게 살아남을 거야, 이거.